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이십일 장 일 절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사오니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게 도우시고 성경을 통해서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명확하게 잘 알게 하시고 그대로 믿고 따르게 도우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방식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죄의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지 어, 이제 우리가 살펴볼 텐데, 죄의 책임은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죄의 조성자도 하나님이 아니라 사탄이고 인간이 죄의 조성자이고 죄의 책임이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인구 조사를 실제적으로 실행한 사람은 다윗이죠. 다윗이 인구 조사할 마음을 가졌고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는 것임을 알면서도 다윗은 인구 조사를 시행했습니다. 이때 다윗이 억지로 마지못해 행한 것이 아니에요. 말씀드렸듯이 자유롭게 자기 스스로 자유롭게 판단하고 요압이 극구 말리는데도 불구하고 다윗은 요압을 강요해서 인구 조사를 하라고 명령을 했어요. 다윗도 범죄한 것은 자신이다 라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팔 절에 보게 되면 다윗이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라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솔직하게 인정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도 다윗이 범죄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고 다윗에게 형벌하시는 거죠. 다윗의 범죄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 칠만 명이 이제 죽게 되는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 일 절에 보게 되면 또 어떻게 기록되어 있습니까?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해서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했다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사탄의 충동, 즉 유혹을 받고 다윗이 인구 조사를 한 거죠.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는 것은 자신이 범죄하는 것인데 그 이면에는 사탄이 함께 역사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사탄이 다윗을 유혹했고 다윗은 스스로 그 유혹에 빠진 거죠. 그래서 다윗은 스스로 하나님을 거역하기로 결정을 하고 범죄를 한 것입니다. 물론 사탄도 자기가 하나님을 거역하고 대적하기 위해서 이제 다윗을 사용하기로 스스로 결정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다윗을 충동해서 다윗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거역하고 범죄하게 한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또 조심해야 될 것은 사탄이 전지전능하고 무소부재, 다시 말해서 없는 곳이 없는, 어디에나 있는 그러한 하나님처럼 무소부재한 그러한 존재라는 것을 어, 존재라고 우리가 생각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사탄은 인간과 같은 피조물일 뿐이에요. 사탄을 하나님과 대등하게 여겨서는 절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사탄은 하나님을 대적한 존재이고 사람들을 미혹해서 하나님을 대적하게 하는 타락한 천사다라는 것을, 피조물인 천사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명심을 해야 됩니다. 다시 돌아와서 분명한 것은 죄 가운데 사탄이 역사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늘 사탄을 경계하고 대적해라 라고 명령하고 있죠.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에 보게 되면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어, 죄 짓는데 악한 사탄 마귀가 함께하는 거죠. 분을 낼 때에 그, 어, 절제를 하지 못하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하게 돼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못하게 돼요. 그때 악한 사탄 마귀가 우리로 하여금 범죄하게 하기 때문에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아라. 죄를 짓지 말고, 어, 분을 계속해서 품지 말아라. 사탄이 그것을 이용한다. 그러니 에, 조심해라. 이 명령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에베소서 육 장에서도 전신갑주를 입고 이제 영적인 전쟁을 하라라고 명령을 하고 있어요. 사 장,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에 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사탄 마귀가 우리를 미혹해서 범죄하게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이제 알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깨어 있어야 됩니다. 사탄 마귀의 유혹을 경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사탄 마귀의 유혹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왜 그러냐면 사탄 마귀는 고린도후서 십일 장에 보게 되니까 광명의 천사로 위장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교묘하게 우리에게 다가오는 거죠. 우리를 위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처럼, 어, 우리로 하여금 내가 지금, 어, 교회를 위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처럼 우리를 유혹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탄 마귀의 유혹을, 그 궤계를 잘 분별해야 되는데 어떻게 알 수 있는가? 겉모습으로 봤을 때에는 교회를 유익하게 하는 그 모습으로 비춰진단 말이에요. 우리들에게 유익을 주는 모습으로 비춰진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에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탄 마귀는 어떤 존재입니까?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에 의해서 피조된 존재이면서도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존재예요. 그리고 우리가 살펴본 대로 일 절에서 살펴본 대로 다윗을 또 모든 사람을 유혹해서 범죄하게 하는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어, 죄가 무엇입니까? 그러면 죄는 이제 하나님의 말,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것이고 하나님의 법을 순종하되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탄 마귀의 역사는 아주 그럴듯해 보이는데 그 과정과 그 열매가 하나님을 대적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데 적당히 순종을 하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그러한 과정이고 열매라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과정이고 열매라면, 그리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것이라면, 어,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고 또 그 말씀을 어기는 것이라면 그것은 사탄의 유혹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하고 경계해야 됩니다. 아무리 그럴듯해 보이고 아름답게 보일지라도 하나님을 대적하게 되고 어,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게 된다면 그것이 바로 사탄 마귀의 유혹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어, 정리하면 이제 죄는 다윗이 졌어요. 근데 그 이면에서 사탄 마귀가 어, 사탄 마귀의 그 목적과 방식, 하나님을 대적하려는 목적으로 어떻게 했습니까? 사탄 마귀가 다윗을 사용을 한 거죠. 다윗은 이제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고자 하는 목적으로 어, 그리고 어떻게 했습니까? 인구 조사를 사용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범죄는 다윗이 저지른 거죠. 그리고 어, 악한 사탄 마귀가 그 이면에서 이제 그 죄를 짓도록 유혹을 한 거예요. 근데 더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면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다스리셨다라는 그러한 말씀이 있는 거죠. 사무엘하 이십사 장에 보게 되면 오늘 본문과 같은 내용이 사무엘하 이십사 장에 있어요. 이렇게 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키사 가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라 하신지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범죄하는 이스라엘을 치시기 위해서 다윗을 격동시키셨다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다윗을 유혹하신가? 유혹하신 것인가? 하나님께서 다윗으로 하여금 범죄하도록 조성하신 것인가? 어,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러실 수 없는 분이고 그렇게 하시지 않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다윗을 격동시키셨다. 그래서 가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라. 하, 이렇게 기록된 것은 무슨 말씀인가? 여기에서 이 기록된 내용은 하나님께서 직접 다윗에게 이제 그 범죄해라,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범죄해라, 이러한 마음을 불어 넣으셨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다, 어, 이 다윗도 하나님께서 또 사탄도 이 모든 것들을 주관하고 다스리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다라는 그러한 의미예요. 우리가 살펴봤듯이 누가 범죄했습니까? 다윗이 자신이 자유롭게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자신의 교만함을 높이기 위해서 인구 조사하는 것을 자신이 결정했어요. 그래서 다윗도 내가 죄를 졌습니다. 내가 미련한 일을 행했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세요 라고 그렇게 다윗이 고백을 했어요. 하나님이 다윗을 이제 조정하셔갖고 범죄하도록 하신 게 아닙니다. 다윗 자신이 스스로 이제 자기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인구조사라는 그 방법을 다윗이 스스로 사용을 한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 범죄했죠. 그런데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살펴봤듯이 그 이면에는 사탄 마귀가 다윗을 충동질한 거예요. 근데 사탄 마귀도 하나님이, 사탄 마귀가 다윗을 충동질 유혹하기 싫은데 하나님께서 명령하니까 어쩔 수 없이 가서 다윗을 충동질한 거 아니죠. 사탄 마귀는 하나님을 대적하려는 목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려는 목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제 그, 어, 방해하려는 목적으로 어떻게 했습니까? 다윗을 사용을 한 거죠. 그러니까 사탄 마귀는 자기 뜻대로, 자기 목적대로, 자기 방법대로 범죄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여기에서 충동하셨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다윗에게, 사탄 마귀에게 죄질 생각을 불어넣으셨다, 이런 의미가 아니고 바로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다윗이 자기 목적과 방법대로 행하도, 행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온전히 주관을 하신 것이고, 그 다음에 사탄이 자기 목적과 방법대로 행하는데 그 모든 것을 온전히 주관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다라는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하나님께서 다윗을 충동, 아, 사무엘하 이십사 장에 나와 있는 어, 하나님께서 다윗을 충동하셨다라는 말을 우리가 어, 들을 때에 그것이 예, 다윗을 죄짓도록 조장하셨다라는 의미가 아니라는 것을 분명하게 명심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고 진실하시고 공의로우시고 거룩하신 분이시기에 절대로 죄를 행하실 수 없어요. 그리고 죄를 조장하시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 주권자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사탄의 자유, 인간의 자유를 사용하십니다. 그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이때 죄의 책임은 앞에서 우리가 살펴본 대로 인간에게 있는 것이고 사탄에게 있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이 그 인간과 사탄을, 인간과 사탄의 인격을, 인간과 사탄의 자유를 하나님께서 온전히 주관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어, 사무엘하 이십사 장에서 다윗을 충동하셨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죄의 책임은 다윗에게 있는 것이고 사탄에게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 있는 것은 아니에요. 이것을 우리가 잘 생각해서 우리가 범죄했을 때 하나님이 나에게 범죄하게 하셨다, 이런 생각 절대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 안 주셔서 내가 범죄했다, 이런 생각해서도 절대 안 됩니다. 죄는 내가 짓는 거예요. 내가 스스로 지은 것이고 내가 좋아서 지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부족해서 지은 게 아니에요. 내가 스스로, 하나님의 은혜는 차고 넘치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가 스스로 지은 거예요. 그래서 절대로 죄의 책임을, 죄의 원인을 하나님께 돌려서는 안 됩니다. 죄의 책임과 원인은 인간에게 있는 것이고 사탄에게 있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늘 명심하고 하나님을 섬길 때에 성경에서 알려주시는 대로 하나님은 선하시고 진실하시고 공의로우시고 거룩하신 분이시다라는 것을, 그래서 절대로 죄를 조장하시거나 또 죄를 행하시지 않는다라는 것을 분명히 믿고 하나님을 잘 섬겨야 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들은 여전히 악합니다. 그래서 죄의 책임, 죄의 원인을 하나님께 돌리고 나는 모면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이러한 죄성에 사로잡히지 말게 도우시고 성경에서 알려주는 대로 죄의 책임과 원인이 나에게 있다라는 것을 늘 잊지 말게 도우시고 항상 그리하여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악한 사탄의 유혹에 빠지지 않고 우리의 죄성에 지배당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항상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힘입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